안녕하세요. 라온제나 다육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온제나 다육생각입니다. 오늘 정말 미루고 미뤘던 이 피치민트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미루고 미뤘던 일 오늘 이제 유종의 미로 좀 해보려고요.
제가 이 스피아분에 심어준다고 예전부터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한번 먼저
피치민트를 여기 피안화분에 심어주려고 하는데 요즘 피치민트 좀 핫하죠.
분을 한번 털어볼게요.
지금 이렇게 분에다가 심어줄 거라서 우선 제가 골라오기를 작, 얼굴수는 작아도, 아니 얼굴 크기는 작아도 얼굴수가 많은 아이로 제가 데리고 오긴 했는데,
피치민트를 이렇게 풀분에 이렇게 가득 차서 있는데 너무 예쁜 수형으로 하고 있잖아요. 이 풀분에서 이제 꺼낼 때 보통 이렇게 가위를 거꾸로 들고 저렇게 고무 쪽으로 통통통 쳐주면 그 고무망치로 통통통 치는 그런 느낌처럼 이렇게 흙하고 분하고 살짝 분리되는 그, 그 느낌이 있어요.
예. 아까 저처럼 분에서 꺼낼 때, 풀분에서 꺼낼 때 단단하게 굳어져서 안 꺼내질 때 있잖아요.
그래서 쉽게 뽑을 수 있거든요. 풀분일 때 이게 가능하고요.
예, 대체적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치는 것도 괜찮은데 거꾸로 잡고 이것도 한 가지 팁이 될 수가 있더라고요.
음, 가위를 이렇게 쇠 부분으로 두드리는 거하고 이렇게 고무 부분으로 두드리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니까 이렇게 제 영상 보시고 지금 이거 참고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충격을 더 줘서 더 잘 빠져요. 작은 꿀팁이자면 꿀팁이에요.
고무 부분으로 통통통 때리면 훨씬 잘 분리된다는 거.
그리고 산마사에 거의 산마사에 심겨져 있네요, 흙이.
근데 지금 흙을 보니까 음, 산흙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흙인데 음, 아, 조금 지금 윗부분에 터는데 작은 알갱이들이 보이더라고요.
예, 피치민트도 좀 묵으니까 역시나 잎장이 짧아지면서 통통해지고 핑크하게 물이 드는 게 너무 사랑스럽던데, 제가 가지고 온 지 꽤 됐는데도 분갈이도 안 해주고 좀 방치를 해뒀더니 아이들이 잘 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처음엔 얘가 알비료인가 싶었었는데 음, 조금 음, 비료하고 조금 다르게 좀 꺼림, 깨림직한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오늘 큰맘 먹고
어휴, 그래서 정말 노란 개구리알처럼, 개구리알인데 노란색 이렇게 뭉게뭉게 뭉쳐져 있어요.
분갈이를 해주네요. 그리고 이렇게 어린 아이가
그래서 너무 소름 끼쳤던 순간이었어요, 저게.
어린데 이렇게 묵어, 뭐 분생으로 돼 있을 때는 흙을 다 털지 마시고요.
그래서 열심히 털고 살충제에다가 푹 담갔다가 또 살충제 또 뿌리고 이, 삼 일을 그렇게 반복을 했던 것 같고 한 일주일 이상을 제가 바짝 말렸답니다.
위에서 이렇게 사이사이 하엽을 빼주셔야 분리가 덜 되고 분리가 되지 않고 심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흙을 다 털고 보니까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 가지고 분을 이 락분에 작은 분으로 교체를 해줬어요. 정말 너무도 사랑스러운 피치민트였는데 와, 그렇게 벌레가 있을 줄이야. <laughs> 그런 벌레는 정말 처음 봤어요. 어, 세상 여러 가지의 종류의 생명체들이 있다고 하, 하지만 좀 보지 않아도 될 생명체를 본 것 같은.
음, 이 락분에서 좀 예쁘게 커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피치민트가 요즘에 음, 금액이 좀 단합된 느낌? 어디도 뭐 천 원도 싼, 싸고 뭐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무조건 삼만 원. 어, 이런 군생으로 해가지고 지금 막 처음 신상이라서 그런 가격대가 형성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 아이는 지금 제가 너무 흙이 메말라 있고 상토 비율이 너무 적어서 살짝만 넣었어요. 상토만 조금 추가했는데 이렇게 추가했어도 팔 대 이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아마 상토 비율이 워낙에 적은 배합토로 있어가지고. 근데 지금 씻고 말리고 뭐 그런 과정에서 목대가 두껍지 않아가지고 하나는 살짝 분리가 됐어요. 근데 한쪽으로 잘 모둠 심기 한, 하듯이 이렇게 잘 가지런히 잡고 예쁘게 심어주면 깜짝 같겠죠? <laughs> 피치민트가 이렇게 핑크하게 물이 드는 게 초록색하고 대비되는 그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 이 모양 자체가 조금 사랑스러워요. 피치민트. 음, 조금 저는 이제 이 가격이 조금 이제 가라앉고 그 다음에 좀 형성이 이루어지면 그때 또 다시 한번, 한번 더 구입을 해가지고 키워보고 싶을 만큼 예쁜 다육이인 것 같아요. 아직 뭐 익어진 모습은 확실하게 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예상되는 그 얼굴들이 있잖아요. 어, 이 아이는 좀 사랑스러울 것 같아서 하나 더 구입하고 싶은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 아유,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또 옷을 입으니 또 예쁘네요. 제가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걸이대에, 집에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도 항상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있는데, 저번 겨울에 너무 추워가지고 다 키핑장으로 보내면서 집 베란다에 있는 다육이들이 적어요. 그래서 지금은 또 거꾸로 키핑장에 있는 다육이들을 집으로 데리고 오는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이제 다음에는 또 키핑장에서 집으로 이사하는 그런 영상으로도 한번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다육이에 대해서 정성이죠. 누가 시키면 이렇게 할까요? 집으로 왔다가 키핑장으로 갔다가 이렇게 손목이 아프고 손가락이 아프고 <laughs> 이렇게 골절, 골절 하나하나 성한 곳이 없는데도 이렇게 다육이를 만지고 있으면 이렇게 행복감이 클까요? 음, 이런 인생에서 이렇게 행복을 주는 이런 다육이를 만났다는 것도 큰 행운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요즘에는 들어요. 이렇게 이런저런 수다 떨다 보니 뚝딱 음, 분갈이를 다 했습니다. 피치민트 이 색감과 파랑색의, 어, 분 색깔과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번에 러블리베어도 빨간 분에 이렇게 심어 놓은 게 있었는데 그 분하고 짝꿍으로 예쁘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음, 완벽해 보이나요? 너무 사랑스럽네요. 오늘 피치민트와 러블리베어로 인사드렸습니다.